좀 살쪘나? 살쪘나 봐. Oh, I need to be on a diet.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겠다. 아, I'm so hungry. 다이어트 한 지 삼십 분째. 먹지 말아야지.
딴따단 따단 딴따단 따단 딴따단 따단 딴.
No way.
음, 스낵.
No way. <gasps> I might change my mind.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음.
아까 진짜?
눈이 살짝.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바닷물아 깊어져라 멀리.
뭐지?
뭐가 봅니까?
틀린 거 아니에요?
아니, 바닷물이 깊어지면 안 돼요?
You are wrong. That's wrong. 자, you might get hurt. 아플지도 몰라요. 좀 다칠지도 모르는데 이거는 게임이니까. Ready? Track thirty-two. You might be right. You might be right. 자, 오늘은 바로 you might 패턴을 집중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might는 무슨 뜻이라고요? 나는 또는 너는 뭐뭐일지도 몰라, 뭐뭐일 수도 있어 라고 추측하는 패턴이에요. 자, 나는 뭐뭐일지도 몰라 하면은 you를 떨어뜨리고 뭐만 넣으면 된다? I만 넣으면 된다. 자, 그러면 I might, you might 패턴을 해보겠습니다. 자, you might, I might 패턴을 가지고 study words and chunks로 가보겠습니다. 자, you might, I might 무슨 뜻이라고요? 너는 뭐뭐일 수도 있어 라는 뜻인 거 기억하고 있죠? 자, our first word는 뭘까요? Let's see. <gasps> 이 아이 뭐 하고 있어요? <gasps> 네, 그러고 있네요. Be surprised. Be surprised. 자, 우리 파티할 때, 깜짝 파티할 때 어떻게 해요? Surprise! 이러지 않아요? 자, 무슨 뜻일까요? Be surprised. 너는 놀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앞에 you might를 넣어볼게요. You might be surprised. <gasps> You might be surprised. 이러면 너는 놀랄 수도 있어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Be surprised. Be surprised. Very good. 잘했습니다. Next word 볼게요.
자, 뭔가요? Have to wait a while. Have to wait a while. 무슨 뜻일까요? Have to, 뭐뭘 해야 한다. 무엇을 해야 된다요? 기다리는 것, 조금 기다려야 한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you might를 넣어볼게요. You might have to wait a while 하게 되면 너는 좀 기다려야 될지도 몰라요 라고 해석이 돼요. 다시 해볼게요. You might have to wait a while. 그쵸? 잘했습니다. The next word 가볼게요. Be in trouble. <gasps> 듣기만 해도 뭔가 문제가 있어요. Be in trouble 하면은 곤경에 처하다, 무슨 문제가 생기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 you를 말고 I를 넣어볼까요? I might be in trouble 하면은 나 좀 문제가 생길지도 몰라. 이거 큰일 날 수도 있어 라 그러는 거예요. 오케이, 또 다음 거 볼까요? 자, next one. Be right. Be right 하면은 right는 무슨 뜻이에요? 옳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패턴을 써서 be right 해볼까요? You might be right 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너가 옳을 수도 있어. <laughs> 옳을 수도 있어 라고 해석이 돼요. 다시 you might be right. You might be right. 너가 맞을 수도 있어 라고 해석이 돼요. 또 next word 볼까요? Change my mind. Change my mind. 무슨 뜻일까요? <gasps> 바꾸다. My mind. 나의 생각을. 자, 그러면은 이 아이가 어, she is looking at a chocolate ice cream and a vanilla ice cream. 자, 둘 중에 무엇을 먹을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나의 마음 바뀔지도 몰라 라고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might change my mind. 나 생각 바뀔 수도 있어요. I might change my mind 라고 하면 됩니다. 또 next word 볼까요? 자, be able to help. Be able to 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Be able to 하면 나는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be able to help 하면 뭐가 뭘 할 수 있을 거래요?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어요. 그러면은 어, 이 어머니께서 이 아이한테 어, 너 뭐 해줄 수 있겠니? 하셨어요. 그러면은 어, 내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앞에다가 I might be able to help 라고 문장이 완성이 된다고요. I might be able to help. I might be able to help. 이러면 되겠습니다. The next word 가겠습니다. Get hurt. Get hurt. 이 친구 봐봐요. He is crying. He got an owie on his knee. 자, 여기 무릎에 상처가 생겼어요. 그래서 he is crying so hard, right? 자, 그러면 get hurt. 자, 상처가 생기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무슨 아이가 아주 어, 무슨 위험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다칠지도 몰라 라고 그러려 그러면 앞에다가 뭘 넣으면 될까요? You might get hurt. You might get hurt, so be careful. 이러면 되겠죠? You might, might get hurt. 이러면 되겠습니다. Okay, next word 또 가볼까요?
자, be wrong. 우리 앞에서 right란 단어 되게 많이 나왔어요. Right가 무슨 뜻이었죠? 옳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그거의 반대말인 wrong이란 단어를 볼게요. Wrong은 틀리다 라는 뜻입니다. Be wrong 하면 틀렸다 라는 뜻이 된대요. 자, you might be wrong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너는 틀릴지도 몰라 라고 해석되는 겁니다. You might be wrong. 너는 틀렸을지도 몰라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The next word. Get lucky. Get lucky는 운이 좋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너는 아마 운이 좋을 것이다. 운이 좋을 수가 있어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무엇을 딱 넣으면 돼요? You might get lucky. 너 운이 좋을 수도 있어. You might get lucky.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가 방금 배운 표현들을 가지고 next part로 가볼게요. 자, 이 first picture 보겠습니다. He looks very frightened. 자, 뭐가 되게 무서워서 <gasps> 덜덜덜 떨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표정 너무 웃기지 않아요? 자, 어머니께서는 어때요? She looks extremely angry. 너무너무 화가 나 보이세요. 자, what happened, by the way? His room is really messy. 너무너무 지저분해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너 아마 곤경에 처하게 될지도 몰라 라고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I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I might get in trouble. 맞아요. 잘했습니다. 자, 우리 또 아래 picture 가볼까요? Okay, what is this? <gasps> Oh, I guess it's her birthday. 자, 이 친구 생일인가 봐요. 또는 무슨 중요한 날이겠죠. This girl brought her a present. 자, 무슨 선물을 가지고 왔는데 surprise 해줄 건가 봐요. 자, 그럴 때 무엇이라고 말하면 될까요? 너는 아마 놀라게 될 것이야 라고 하려면 you might 가 되겠죠? 잘했습니다. 또 아래 가볼까요? 자, 이거 또 we're in a classroom again. 자, 이 친구는 너무나도 힘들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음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I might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I migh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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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똑같이 생각한 거 맞죠? 잘했습니다. 그러면은 I might, you might를 가지고 또 next part로 가볼게요. Might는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일 수도 있다라는 단어라고요. 자, 그거에 유의하면서 우리 speak up part 해보겠습니다. 보기를 먼저 볼게요. I got fourteen for this question. I got fourteen for this question. 이거 무슨 뜻일까요? 뒤에 볼게요. What about you? 자, 무슨 뜻이에요? I got fourteen for the question. 이 문제에서 답이 십사로 자기는 가졌나 보죠. 십사로 딱 풀었는데 십사가 답이 나온 거예요.
What about you? 너는 뭘 받았니? I got eleven. 음, 나는 십일 받았어. 답이 do they have same answer? No. But you might be right. 하지만 너가 맞을 수도 있다라 그런 거죠. I forgot to add at the end. I forgot to add at the end. Add는 뭐예요? 더하기라고 한번 해석해 볼게요. I forgot to add at the end. 끝에 내가 더하는 걸 까먹었어. 그래서 여기서 same 패턴은 뭐다? You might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래도 우리 you might를 사용해서 sentence를 만들어 볼까요? 오케이. Where's mom? 헉, 엄마 어디 계셔요? I have to talk to her. 나 그녀와 말을 해야 해요. 나 엄마랑 말을 좀 할 게 있어요. 라 그런 거겠죠? I might 아니면 you might를 써서 슉슉슉슉 말하고 She went to get a perm. She went to get a perm. <laughs> 뭔가요? 파마 받으러 가셨어요. 라 그랬습니다. Perm은 파마예요. 자, 그럼 무엇이라 했을까요? 슉슉슉슉. 그 다음에 When did she leave? 그녀는 언제 떠났나요? 라고 했어요. 자, 여기 무엇이 들어갈까요? You might 또는 I might가 들어갈 건데 우리 친구들 뭔지 알겠나요? Good job! 잘했어요. Number two 가보겠습니다. Are you going to go with us for sure? Are you going to go with us for sure? 너 우리랑 정말로 갈 거니? 라고 했어요. 자, B가 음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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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laughs> I want to stay home. 나는 집에 머물고 싶어. 자, A. No way. 그럴 수가. I already bought your ticket. 나 너 티켓 너 이미 샀어. 라고 했습니다. 무엇이 들어갈 것 같아요? I migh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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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갈 것 같은데. 친구들 뭔지 알겠나요? 오케이. 자, the next question. Our last question 보겠습니다. The pot is very hot. 무엇이 굉장히 뜨겁대요? Pot. 냄비가 굉장히 뜨겁대요. Be careful. 조심해 라 그랬어요. Don't worry. 걱정 마. I will be fine. 음, 나 완전 괜찮을 거야. 라 그랬어요. You should use gloves. You should. 헉, 우리 should 배웠는데 그쵸? Should가 무슨 뜻이었죠? 뭐뭐를 해야 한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You should. 너는 해야 해. 하는 게 좋겠어. 무엇을 하는 게 좋겠대요? Use gloves. Gloves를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You migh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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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헉, 왜 우리 이렇게 뜨거운 거 받으면은 어떻게 돼요? 손에 상처 입죠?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You might get hurt가 <laughs> 되겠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자, you might, I might. 무슨 뜻인지 머리에 좀 알겠나요? 자, 무슨 뜻인지 알았길 바라면서 우리 또 다음 트랙에서 봐요. Goodbye!